오늘도 행복한 하루 모두 가지고 노래해. 걱정 먼저 멀리 던지고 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먹고 있으면
아, 수고했어요. 어, 애들 잘 먹지?
壁が壁の上に行ったね。
음.
And I was the second and you were and mommy was
오, すごい. 마코짱까지.
대박이지.
와, すごい. 와.
Down my cup.
되기 전까지 주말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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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가지고 먹는 거야.
It's so spooky a little bit.
와. 음, 맛있다.
I have a, I am a puppy.
<laughs>
体温が正常です。
예쁘다. 후지산이라. <laughs> 아, 저 이거 하면.
Yay, I want the balloon. Yes, this is sweet.
やられること何され
음. <laughs> 하리짱.
あ、あ、
이건 매운 거. 이거는 팥 칼국수고.
아이고.
음. 와, 진짜 부들부들해. 와. 음. すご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김치가 있어. 대박. 와. 이거는 애기들 먹을 거예요. 음.
Me?
Yes. 버섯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음.
I didn't put it.
음. 어, 당근 달래, 당근. 좀만 기다려. 어, 포니 좀만 기다려. 응, 돈 넣고. 아, 당근 하나. Carrot 집었어? <laughs> 먹을 거 갖고 왔어요. こんにちは. Hi. 먹었죠, 애기들? 음. 아. 설탕을 한 스푼 넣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잘한다, 잘한다. 뭘들 받은 거야, 대박.
さんてんでさんぜんよんひゃくごじゅうろくえんで。
아, 이거 어떡? 이거 하마구리.
하마그리?
어, 맛있.
하마그리 찐 여기 이쪽으로.
음, 그냥 딱 잠시 해체됐어. 오, 잘 구워졌다.
이거
예, 건배.
예.
맛있어.
굴인데?
음, 맛있다. 오, 감사합니다. 오, すごい.
はいね。
음, いいね.
좋아 좋아.
오. 와.
そうだな。
오.
隠れれば次のお芝居。
음. 더 넣어야 돼. 어머, 없어. 어머, 머리가 없어.
없어. 내가 라이스 있어요.
음. 쭉, 딱딱. 음. 어쩌. 어.
내가 이걸 뜯었어.
チェリーブロッサムチップ。桜のチップでしょ。
아소?
ね、ね、よっつだね。
어.
よ。
아이고. 응. 대박, 대박.
가스불 나와?
음. 오, 아짜게 해서, 음.
오. オープン。
오, 아까 그,
あ、ほんと。
뜨거웠죠? 찢었어. 찢었어.
오늘 우동 찢었어.
오, 대박. 뜨거워? 너무 맛있다.
뜨거워요.
뜨거워요. 마그마래요. <laughs> 마그마. 와.
혼자 나섰어. 아침에 뺀 거야고.
굉장히 이거.
아, 맛있겠다. 포실포실. 음, 향이 너무 좋다. 음.
애기들은 물. 타월은ここで売ってるけん。
타월은 괜찮아. <laughs> 아, 머리카락. 뭐, 이 사람도 널브러져 있는 거 봐. 그러니까. 아, 진짜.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아, 진짜.
음, 이거는 토로로 정식이야, 토로로 정식. 아, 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수고했대요. 고살이야. 어머머머. 음. 와, すごい。 와.
My one. Wow, my one looks delicious. Yours too.
포실포실하다.
여기가 이렇게 바꾸셔야죠.
上手。はい、どうも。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뿌려봐. 여기 돈까스 말고.
와.
My one is on here, okay?
음, いただきます. 음. 진짜 많다. 오, 와사비 진짜 너무 신기한데? 어, 대박. 어머니, 어머. 음, 맛있겠다. 한국 시금치 같이 짧고, 오, 대박. 진짜. 고구마예요. <laughs> 아. 다 쓰기 바빠. 집 주소 쓰면은 일 년 있다 온다고. <laughs> 짠! <laughs>
롯본기 last time 컷가자.
그래, 맞아. 짜지! <laughs> 아, すごいすごい.
록사이나 아라마, I love you myself.
<laughs> 음, 조지 거, 조지 거 뜯어보자.
이거 아라마짱가 썼어. I love you.
<laughs> 또다네. <laughs> 조지. <laughs> 조지 거 여기다 이렇게 같이 해놓을까? 그래.
아, 이거 엄마 거야.
<laughs> Hyonchan 안녕. 한 살 더 나이 들어보니 어때? 행복하지? 지금에 감사하며 건강히 일 년 잘 지냈으리라 생각해. <laughs> 사랑하는 아라마짱이랑 마코짱이랑 행복하게 잘 지내. 일 년 후에 보자. <laughs>
이천이십가 이천이십일.
그래, 맞아. <laughs>